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이 여러 스태프님들과 관련되어 있는 여러분들에게 우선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저는 어, 카이스트의 화학과에 있는 명예교수입니다. 그래서 저희 전공을 참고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될 만한 그런 얘기를 할까 합니다. 천연물 또는 자연산은 일반적으로 독이 없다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한약이라든지. 그러나 과학적인 근거가 없이 그저 낭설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천연물이라든지 자연산을 많이 드시면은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 자연 또는 천연이라는 말이 반드시 안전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아무리 건강에 좋은 것이라 해도 지나치면 해로울 수 있습니다. 어떤 약이나 건강식품이 몸에 좋다고 소문이 나더라도 맹목적으로 소비하는 우매한 실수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비타민은 건강에 필요한 물질이지만 몇 비타민을 많이 섭취하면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몸은 모두 무시무시한 방사선을 내뿜습니다. 지금도 많은 물질이나 과학적 현상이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으며 새로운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연물이라고 해서 다 안전한 것은 아니며 인공합성물질이라고 해서 모두 나쁜 것도 아닙니다. 화합물에 따라서는 아주 요긴한 화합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찍이 십육 세기 독일의 의사이자 과학자였던 파라셀수는 이러한 말을 남겼습니다. 모든 약은 독이다. 약은 독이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이후 의사와 화학자 사이에는 어떤 물질이 인체에 좋은가 나쁜가 하는 것은 먹는 양에 따라서 달라질 수뿐이라는 견해가 상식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식은 이십 세기 후반에 들어와 화학제품, 특히 비자연적인 물질에 대한 공포에 무너졌습니다. 특히 발암물질에 대한 공포는 매우 심각합니다. 이러한 공포는 많은 경우 과학적 사실에 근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근거를 알 수 없는 공포는 우리 삶 속에 경제적, 의학적 해를 입습니다.
자연이라는 말을 무조건 신봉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연구되고 있지 않은 자연산 약초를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천연물에도 독, 독, 독시, 독, 독이 있는 물질이 많습니다. 자연은 안전과 동의어가 아닙니다. 이 자연에는 많은 독성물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복어독은 굉장한 독을 갖고 있습니다. 스파이들이 자살하기 위해서 갖고 다닌다는 수미리만 먹더라도 금방 죽습니다. 어떤 화학물질의 독성이 발견되었다는 뉴스가 나올 때마다 우리는 공포에 떱니다. 무조건 자연물질은 안전하다고 합성 첨가제와 농약 잔류물들은 위험하다는 것도 맹신입니다. 사람들이 느끼는 건강에 대한 과도한 염려는 과학에 대한 무자비한, 무지한 데서 비롯됩니다. 소동의 예를 들면은 이것은 미국에서 일어난 얘기인데, 미국의 한, 한 과학 고등학생이 학교에서 캠페인을 벌여서 우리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무시무시한 화학물질이 일산화수소 에이치 투 오가 매년 수천 명이 사망자를 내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 복합물질은 심각한 수화 현상을 일으키거나 소변이 자주 마려운 증상을 일으키며 땀이 나게 하고 구토를 일으키며 기체 상태에서는 심각한 화상을 입기도 한다. 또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우연히 흡입했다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 물질은 말기 암 환자의 종양에서도 발견됐습니다. 땅을 침식시키며 산성 비주요 요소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나서 쉰 명에게 이 화합물질을 금지하는 법안을 서명해달라고 돌렸습니다. 마흔세 명이 흔쾌히 사인을 하고 여섯 명이 모르겠다고 하고 단 한 명만이 반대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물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마시는 그러한 그 아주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사과를 여물게 하는 위해 사용하는 화학물질인 알라가 있습니다. 이게 몸에 매우 나쁘다는 주장에 티비로 프로그램이 방송이 되고 환경단체 알라가 사과를 자료로 하는 모든 식품에 들어있는 치명적인 발암물질이며 소아마비 원인이라고 단정적으로 주장한 적이 있습니다. 이에 놀란 부모들은 즉각 사과와 사과 주스를 모조리 갖다 버렸습니다.
농가와 관련된 급격한 농, 농민들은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손해가 사천오백억 원이 이르렀습니다. 결국 알라 제조는 생산을 중단하고 시장에서 철수를 했습니다. 미국 환경보호국 국립암센터의 최종 실험 결과 알라가 소아암을 유발하지 않다는 것이 증명됐습니다. 예, 그리고 천구백팔십일 년 하버드 대학 연구자들은 뉴 잉글랜드 의학 잡지에 커피와 췌장암 사이에 연관성이 있다는 논문을 게재했습니다. 이는 커피 시장에 큰 반향을 일으켜 나중에 실험이 잘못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마는 오 년 후에 연구진이 같은 조건에서 똑같은 실험을 반복했지만 연관성이 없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로써 커피를 좋아하는 분들하고 스타벅스는 한, 안심을 했다 합니다. 다음은 인류가 콩을 먹는 이유입니다. 인류가 콩을 먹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균은 이십, 이 세균은 이십 가지 아미노산을 모두 스스로 합성해내는 반면에 고등동물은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인간은 어른이 되었을 때 스무 가지 천연 아미노산 중에서 열두 가지만 자기 몸속에서 합성할 수가 있고 나머지 여덟 개 아미노산은 음식을 섭취해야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들 아미노산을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합니다. 필수 아미노산을 섭취하기 위해서는 음식물 골고루 먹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필수 아미노산 중 하나인 리신, 옥수수에만 들어있지 사탕수수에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동물도 인간과 마찬가지로 리신을 합성합니다. 소, 돼지, 닭이 사료에는 옥수수에서 추출한 리신 보조 영양제를 꼭 첨가를 합니다. 그래야 상품이 됩니다. 물론 옥수수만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예를 들어 옥수수에는 필수 아미노산 중 하나인 트립토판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트립토판이 부족하면 피부, 염증, 설사, 치매 같은 증상을 앓게 돼 위험이 높습니다. 또한 트립토판은 우리 몸속에서 유용한 비타민 중 하나인 니아신으로 전할 뿐 아니라 필수 노화물질 하나인 기분을 좋게 만드는 물질인 세로토닌을 만드는 기능을 합니다. 이러한 노화물 물질의 결핍은 치매 같은 정신적 장애를 유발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특정한 아미노산 우리 몸에 너무 많아도 해를 끼칩니다. 견과류처럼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민감한 사람에게는 편두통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만드는 아미노산 중 하나인 호모시스테인 역시 수치가 높아지면 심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가장 완벽한 단백질 공급원은 고기, 달걀, 유제품 같은 동물성 식품입니다. 여기서 완벽하다는 뜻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다는 의미입니다. 인간이든 동물이 모든 똑같은 생화학적 조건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동물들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음식에 넣는 양념, 조미료는 대부분 어느 정도 독성을 띠는 물질입니다. 냉장고가 나오기 전 이러한 천연 첨가물은 음식이 부패를 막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첨가물은 음식에 침투하는 세균을 죽입니다. 인류는 소금을 넣어 음식의 부패를 막아왔습니다. 하지만 소금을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은 몸에 해롭습니다. 나트륨 이온이 소금의 형태로 지나치게 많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위암이나 콩팥 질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게다가 남아도는 소금은 뼈에서 칼슘을 빼내는 작용을 해 골다공증을 유발합니다. 이것이 그토록 많은 의사들이 짜게 먹지 말 것을 권장하는 이유입니다. 인류의 초기 문명에는 양념을 찾는 탐험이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동방과 유럽 간의 교역도 양념을 얻으려는 동, 동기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음식에 양념을 넣는 양은 열대와 아열대 지역에서 높게 나타나고 추운 곳일수록 낮습니다. 실제로 오늘날 마늘, 양파, 고추 같은 양념식물을 실험해보면 세균이 칠십오 퍼센트를 제거합니다. 옛날에는 이집트 같은 데서는 이런 양념을 미라를 만들 때 썼다고도 합니다. 양념에는 부작용이 뒤따릅니다. 양념식물에서 얻을 수 있는 몇몇 항균 물질들은 대량으로 섭취하면 세포 속에 있는 디엔에이가 손상이 돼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특히 임산부나 어린이들은 과다한 양념이 들어간 음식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천연 음식이라 하더라도 양념을 마구 쏟아 넣다가는 몸을 해칠 수 있습니다. 고대부터 요리사들은 음식의 맛과 향을 조절하거나 강화하는 음식 첨가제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런 효과를 나타낸 자료는 많지만 일반 사람들 사이에서는 널리 알려진 것으로는 천연 아미노산, 글루타민산이 있습니다. 글루타민산 조미료는 스프, 소스, 고기나 생선 요리에 많이 쓰고 있습니다.
한때는 이 글루타민산은 중국 음식에 많이 사용되고 있어 우리나라에서도 미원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글루타민산 조미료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현상을 중국 요리 증후군이라는 것도 합니다. 이 때문에 여러 가지 실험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이 증후군으로 고통받는다는 사람을 대상으로 실시한 면밀한 실험 결과 글루타민산 조미료는 중국 요리 증후군이 원인입니다. 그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단백질이나 음식, 색소, 방부제 같은 물질들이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원인일 것입니다. 최근에는 우리 혀의 단맛, 쓴맛, 짠맛, 신맛 외에 감칠맛 인식하는 다섯 번째의 수용체가 따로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다른 동물에 물론 박테리아에서 이르기까지 모든 생명체에 존재합니다. 글루타민산은 몸에 해로운 물질이 아니라 화학제품은 더욱더 아닙니다. 글루타민산 조미료는 김치를 담그는 방법과 같은 미생물 발효식품입니다. 하지만 조미료는 모두 몸에 안 좋다는 인식이 퍼져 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일 년 유럽연합 음식과학위원회에서는 이 조미료가 건강에 아무리 해를 끼치지 않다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으로 간단히 요약을 하면은, 어, 그 알라라는 그, 어, 사과 재배에 사용하는 게 해가 없다는 게 밝혀졌고, 또 하나는 이 커피를 마셔도 괜찮다. 많이 마시면 안 되겠지만 적당히 마시면 몸에 해롭지 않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글루타민산 조미료도 써도 괜찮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